자, 아동복지법 위반 사건입니다. 음, 성적 학대 행위가 문제가 됐는데 아, 요런 게 있구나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시면 성적 학대 행위에 해당하는 메시지가 어, 피해 아동에게 도달은 했습니다. 문자 메시지를 보내긴 했어요. 그런데 피해 아동이 이를 현실적으로 인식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 아동학대죄가 성립하느냐, 기수가 되느냐, 요게 문제가 된 거예요. 어, 결론부터 보시면 구아동복지법에서 정한 성적 학대 행위의 의미 및 아동이 객관적으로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성 또는 음란한 말이나 글, 영상 등을 접하거나 인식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다면 현실적으로 인식하지 못했더라도 아동학대죄는 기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쭉 한번 읽어보죠. 아동복지법, 아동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 등의 성적 학대 행위는 아동의 건강 복지를 해치거나 정상적 발달을 저해할 수 있는 성적 폭력 또는 가혹행위를 의미한다. 그 학대 행위에는 성적 도의관념에 반하는 성적 행위로서 현실적으로 아동의 건전한 성적 가치관의 형성 등 완전하고 조화로운 인격 발달을 막아서 못하도록 해친 경우뿐만 아니라 그러한 결과를 초래할 위험 또는 가능성이 발생한 경우도 포함된다. 그 성적 학대 행위의 방법 수단에 특별한 제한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 정보통신망을 이용하거나 휴대전화 등 통신 매체를 통해 아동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성, 음란한 말이나 글, 영상 등을 도달하게 하는 방법으로도 범행 저지를 수 있다. 이 경우 해당 아동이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성 또는 음란한 말이나 글, 영상 등을 직접 접하거나 인식한 경우, 이건 당연하겠죠. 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 이를 접하거나 인식할 수 있는 상태에 이르렀다면 기수가 된다. 그래서 사실관계를 보시면 피고인이 피해 아동의 휴대전화에 음란 메시지를 전송을 했습니다. 전송을 했다라는 거죠. 피해 아동의 휴대전화에. 그런데 피해 아동의 모가 피고인의 연락처를 차단해 놓아서 피고인이 보낸 요 음란 메시지는 차단된 메시지 보관함으로 이동해서 피해 아동이 현실적으로 그 메시지를 인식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범죄가 성립 안 하는 것 아니냐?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피고인이 휴대전화를 통하여 피해 아동에게 음산 메시, 음, 음란 메시지를 전송한 행위는 성적 학대 행위에 해당한다. 비록 차단된, 차단된 메시지 보, 보관함에 저장되어 있었다 하더라도 나중에 피해 아동이 언제든지 그 메시지에 손쉽게 접근하거나 인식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으므로 위 죄는 기수가 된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아, 요런 게 있구나 간단히 봐두시면 됩니다. 마치겠습니다.